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오늘지거리 던생양저 그러려니 오늘 보여드릴 전직은 인파이터입니다. 파이터. 자, 인파이터는 이게 priest는 일단 기본적으로 전투 방식이 여 뒤에 등 뒤에 걸, 여, 매달려 있는 매달려 있는 맞나? 어쨌든 여거인 이걸로 이걸 휘두르면서 공격을 하는 방식, 그리고 신격권이라고 해서 주먹으로 그냥 뚝까 패는 방식, 그리고 투사체를 달리는 주문, 요 세 가지로 나뉘는데, 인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음, 여 주먹 신격권을 극단적으로 어, 에, 사용하는 전직입니다. 그래서 이 무기는 <laughs> 쓰질 않아요. <laughs> 이 무기를 링으로 만들어서 이 링 안에 있는 음, 저를 이렇게 강화를 시켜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 그건 됐고, 자, 그러니까 주먹으로 뚝까 팬다. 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좀 켜놓을게요. 아니, 끄는 게 낫겠다. 아, 근데 계속 나올 텐데. 계속 그냥 켜둡시다. 아, 어차피 버프를 쓰고 하긴 하니까. 그래요. 자, 그러면은 스탯과 무기 봅시다. 스탯은 힘을 쓰면 됩니다. 아, 힘을 쓰고 무기는 일단 토템이긴 합니다. 이게 어디에 있을까? 아, 이거다. 어디냐? 이건데. 이거. 아, 여기 있다. 그래, 왜 토템이냐면 토템을 꼈을 때 아마 더 주는 게 있을 건데. 어, 이제 없나? 예전에 이 윌드라이버가 토템을 꼈을 때 좀 더 뭔가 더 준다라는 게 있었는데 아예 사라졌나? 일단 공식 주력 무기는 토템이긴 해요. 뭔가 뭐 적혀있는 게 이 보기가 힘들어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제. 근데 공식은 토템인데 뭐 아마 결투장 같은 데서 뭐 쓰려면은 낫을 착용하기도 한다고는 하는데 좀 밸런스 있게 좋은 게 전 토템인 것 같아요. 게트렉스는 너무 느린 느낌도 있고 낫은 사냥에서 쓰기 조금 약한 감이 있기도 하니까 음, 좀 밸런스 있게 토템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강화를 하시면 됩니다. 강화. 그리고 저는 역시 결전 덕후기 때문에 결전 무기를 끼고 있어요. 결전 무기는 이 차 각성을 조금 극단적으로 바꿉니다. 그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에. 그럼 이제 스킬 보도록 합시다. 스킬. 음, 음, 뭐 세컨 어퍼는 다른 전투 쓰긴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어퍼드, 어퍼를 이렇게, 어, <laughs> 대시 어퍼. 그리고 신체 강화, 공속, 이속, 점프력 증가, 그리고 공격, 공격 범위가 조금 늘어납니다. 이 주먹까지가 아니고 앞에 보면 뭔가, 뭔가 더 이렇게 막 이렇게 있죠. 어. 이렇게 주먹이 닿지 않아도 앞에 뭔가가 닿으니까 때려지죠. <laughs> 윌드라이버, 윌드라이버는 이런 식으로 등에 있는 거병을 찍어서 이 거병이 범위 안에 있으면은, 어, 뭐라 영역 안에 있으면은 물리 크리티컬 공격력 증가하고 크리티컬 확률 증가하고 적중률 증가하고 스킬 쿨 타임 감소합니다. 그리고 이 영역을 벗어나면 삼십 초 동안 이 버프가 유지되고 다시 들어가면은, 어, 다시 이렇게 되고 그래요. 그리고 sway ducking, sway ducking, sway ducking, 이걸 잘 이용하면은 이걸 잘 이용하면은, 어, 아주 좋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아주 순간적으로 아마 이게 무적이 있을 텐데, 어, 시전 후 무적 시간이 영 점 이오 초를 잘 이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ducking 점프, 스웨이 점프, ducking 점프, 스웨이 점프를 이거 잘 이용해야 돼요. <laughs> 아주 손가락이 바쁩니다. 근데 이거는 거의 극단적으로 이용하는 거고 이렇게까지 이용하지 않아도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극단적으로 이용할 때는, 어, 이 무적 시간을 이용하려면은, 어, 뜨고 뜨고 점프 이게 이렇게, 이렇게 쑥 쑥 하는 건데, 어, 극단적으로 멈출 수가 있죠. 예, 예. 이거 극단적으로 이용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라는 거를 보여드린 거예요, 방금은. 자, 그리고 technical mastery 같은 경우에는 어휴, 볼 게 많긴 한데 이걸로 보면 더 편하겠다. 어. 공격력 증가, 이속 증가, 다음 공격의 범위가 증가, 이런저런, 예, 다음에 부가 효과, chopping hammer, ducking 중에 아, 이게 ducking upper라도 스웨이 중에 쓸 수 있고, 이게 보시면은 스웨이 중에 쓰는 chopping hammer도 ducking 중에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어쨌든 그런 식으로. 어, 어, 자, 다음 Divine Crush. 아, 딱을 쳐서 저걸 띄웁니다. 그리고 ducking upper, ducking straight, ducking body blow. 아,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이게 body blow. 이게 up, upper. 어.
어, 이런 식으로 ducking 요 세 개. ducking을 써야지만이, ducking이나 스웨이를 써야지만이 활성화돼서 쓸 수가 있어요. 자, 사이드와인더. 한번 착 하고 한 번 더 눌렀을 때 당겨옵니다. 이게. 음. 어? 안 당겨와? 이게 그냥, 아, 야이씨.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당겨오고. 그렇지. 근데 잘 쓰진 않아요. 이거 쓸 바에 다른 스킬 빨리빨리 쓰는 게 더 좋으니까. 음, 음, 됐고. 고저스 combination. 아주 빠르면서도 간결하게, 응. 세 번째 저쪽 휘두릅니다. 응. 레벨 오름으로서 공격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더 빠르게, 응, 공격을 할 수 있어요. quick parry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가 보시면은 너무 근접이기도 하고 상시 슈퍼 아머가 없어요. 이게 그나마 지금은 제가 이거 뭐냐 이것 때문에 슈퍼 아머긴 한데 슈퍼 아머도 없고 그렇게 굉장히 강력한 머시기도 없어갖고 어, 위험합니다. 애 자체가. 그래서 공격을 하는 순간 회피율이 엄청 높아져요. 예. 발동하는 순간 일 점 이 초 동안 회피율이 이만치 높아집니다. 칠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있죠. 예. 그리고 아마 이 회피를 하면은 물리 크리티컬 확률과 적중률이 상승하는 버프가 걸리긴 한데 이거는 거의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어, 회피율이 높아진다 스킬들이, 예, 쓰는 순간. 예, 예. 그리고 holy counter, holy counter. 예. 맞거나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렇게 돌진을 합니다. 그리고 chopping hammer, chopping hamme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 원래 그냥 내려치기만 하는데 진각성의 영향으로 음, 야 뭐냐 윌드라이브까지 같이 시전이 됩니다. 오, corkscrew blow는 아 이거 같은 게 또 탈리스만이 <laughs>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일단 machine gun jab, machine gun jab은 음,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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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퍼.
내려 찍고 어퍼하죠. 음. 그리고 섀도우 박스, 섀도우 박스가 없죠. 뒤에 뭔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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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는 그림자 보이죠? 원래 하나입니다. 원래 하나인데 나중에 배우는 더블 섀도우가 어, 하나가 더 붙어서 한 대 때리면은 세 대를 따따따. 음. 이 기본 그림자가 음, 버프만큼의 뭐 이런 이런 게 붙고 이거의 반절의 데미지를 여기에 붙는 겁니다. 음. 그래요. 자, Heavenly Combination. 음. 훅, 훅, 스트레이트. 다음은 허리케인, 허리케인으로 또 제가 지금 탈리스만 때문에 이렇게 봐야 돼요. 이게 훅을 연타로 때리다가 마지막에 어퍼 모아주는 역할도 하죠. 자, 다음 일체각사 드라이 아웃. 예, 이거는 왜 이렇게 되지? 예, 드라이 아웃 경우는 active skill cancel에 사용하게 된다. 또 자, 공격력 증가가 있는데 이 아이가 조금 불편한 게 드라이 아웃이라는 게 다른 애들 그냥 막 주는 게 얘는 보시면은 이렇게 이거 캔슬할 수 있는 쿨 타임이 있어 버려요. 그래도 이 아이가 공속이 빨라서 그나마 빨라서 다행이긴 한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유도리가 없었다? 어, 조금 짜증나요. 그런 부분에서 꼭 그래야만 했을까? 어, 어. <laughs> 이제 없어져도 될 만한 그런 건데 이 쿨 타임. 예. 자, 빅뱅 펀치. 이게 옛날에는 타이밍 맞춰서 누르긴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거 없이 고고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공격을 해요. 일단 그 Gatling Punch 연타를 하다가 마지막에 꽝. 이십 스킬이 Demolition Punch. 간단하게 밑에서 올라가는, 예, 빵. Body blow를 강력하게 빵.
그 다음 이체각성 데스블로우, 공격력 증가, 적정력 증가, 간단하죠. 핵펀치, 핵펀치 같은 경우에는 음, 말 그대로 핵펀치를 날려버립니다. <laughs> 이 모으는 부분은, 이 모아지는 거는 이게 탈리스만의 영향이에요. 음, 이렇게 심플하게 빡 때립니다. 그 다음 아토믹 초퍼, 아토믹 초퍼는 어퍼, 어퍼 훅을 탁 날리고 바로 내다 꽂아버리는 빠바. 올려치는 훅을 팍팍 때려다가 바로 내다 꽂아버려. 응. 어퍼컷으로 보통 올려버리고 바로 내다 꽂아버려. 아주 간단하고 심플하게 빠방. 좋아요. 신의 분, 신의 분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두 여러 마리가 있다면 이렇게 모아주고, 한 마리만 있다면 한 마리한테만 주는데, 지금 제가 다 결전을 끼고 있거든요. 결전은 이걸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응. 공격하는 방식이 이렇게 바뀌어요. 스택형으로. 음. 그렇고, 그 다음 진각사 하나의 정의. 어, 그러고 보니까 이제 이게 바뀌었나? 스킬 자체에 뭔가 프로세스를 바꾸질 않나? 아, 여기 설명이 누락돼 있다. 여기 보면은 적 타격 시 발생한 충격파가 삭제되고 적을 타격하지 않아도 주먹을 내리게 꺼졌을 때 거병을 설치하면 신청력 폭발을 일으킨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어? <laughs> 이게 요, 요건데? 더킹 바디블로 적중시. 아, 여기 있다. 더킹 대시 수혜를 캐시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다. 아, 아, 이게, 이게, 이게 설명이 이게 이런 식으로 원래 약간의 후딜이 있는 스킬인데 이런 식으로 어. 음, 뭐 어쨌든 어 그래, 내 원래 이게 있는 걸로 아는데 뭐지, 왜 안 그래요? 설명이 누락돼 있는 게 있네. 하나씩 됐고, Aggressive Judgment. 이렇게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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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우. 그 다음 정의의 집행 레미디오스의 상자.
뒤진다.
해계 가로 열고 물리 가로 닫고. <laughs> 어, 웃겨. 해결을 시키는데 물리로. 물리적 해계. 자, 이렇게 스킬을 받고, 네, 탈리스, 탈리스만은 코크스크류가 아마 회오리가 생기는 그게 거예요. 네, 쓰고 있죠. 음. 그 Heavenly Combination이 아, 썼을 때 캔슬 쓰고 캔슬했을 때 에, 분신이 대신 써준다. 허리케인 롤 같은 경우에는 에, 어퍼가 삭제되고 스택형으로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스택형으로 바뀌어요. Gatling Punch가 바뀌는 게 없어. 연타 적중시 폭발. 어허. Demolition Punch는 높은 정, 등급의 적에게 돌진. 오, 이런 기능이 있었구만. 제가 지금 쓰는 게 요거, 요거. 오, 괜찮은데? 그 다음에 핵펀치 모아주면서 빵. 약간 좀 더 길긴 한데 산들이 약간 있긴 한데, 어, 어쨌든 모아주는 것도 있고. 그쵸, 그쵸. 충격파도 막 증가하면서 막 간지잖아. <laughs> 일단 Atomic Chopper. 아, 홀딩이 생기네. 어, 홀딩이 생기네. 제가 쓰는 거는 연호, 연호 이렇게 세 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Gatling Punch가 좀 길기도 하고 뭔가 아쉽더라고요, 쓰다 보니까. 그래서 Gatling Punch를 빼고 Corkscrew를 올렸어요. Corkscrew Blow를. 예. 기본기는 호저스랑 chopping 정도? 에, 머신건 제트 기본기라면 기본기겠지. 지금 길긴 해도 쿨 타임이 길진 않구나 그렇게. 덕킹이는 그냥 일만 찍었습니다. 아. 그냥 평사랑 같이 섞어 쓰는 느낌으로 쓰는 느낌. 음. 그래요.
자, 그러면은 던전 가봅시다. 지금 던전이 제가 일단 백십을 기준으로 다 찍을 거거든요. 이게 뭔가 명성이 원래 여기나 여기 같죠? 안 돼요 이제. <laughs> 그냥 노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써본다.
음, 괜찮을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백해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쌍지기 등장이요.
어라? 난이도 이상한데?
순순히 잡혀주시진 않으실 것 같군요. 대신 부탁드리는 전투 방식.
이렇게 어쨌든 정신없이 뚝 하면 됩니다. 이게 평타도 꽤 괜찮거든요, 쓰다 보면은.
이런 이런 그럼 적당히.
음.
정말 바깥 세계에서 온 손님이란 거야?
아, 이게 난이도가 안 맞긴 한데. <laughs> 인파이터가 마냥 어려울 것 같으면은 이게 진짜 엄청 딥하게 가야지 이, 어, 이게 이렇게까지 하는 게 맞나? 같은 느낌인데, 그저 캔슬만 잘하고 스킬 프로세스만 조금만 이해하면은 그렇게 어려운 전직은 아니에요. 저는 이해만 하고 있지 손가락이 안 따라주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편안하게 즐기실 분들은 즐기시면 됩니다. 예, 예. 이렇게까지 막, 막. 자, 오늘 여기까지 즐감하셨나요? 즐거웠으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레미디우스 신의 뜻대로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